굉장히 뭔가 머릿속으로 막 고민하시는 게 보였습니다. 그래요. 자, 일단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. 소개. 네, 다섯 번째 팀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.
저는 의 부스 8번에 있는 스몰띵즈에서 왔습니다.
네. 스몰띵이죠.
네, 굉장히 거창한 회사 이름 같은데요.
그래요. 네. 네.
<laughs> 제 그냥 개인적인 별명이고요.
오.
네, 이런 원숭이라던가 그리고 또 뭐 부엉이는 없지만 <laughs> 그런 동물 캐릭터를 주제로 해서 이렇게 브로치 지금 디자인을 하고 있어요.
네. 네. 아, 브로치 디자인.
네.
네, 그렇군요.
네, 근데 지금 오늘 나와서 되게 보람 있었던 거는 추워서 좀 힘들었긴 한데 되게 기뻤던 이유가 시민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다 오셔가지고 진짜 안타까워서 그런지 이런 것도 있었으면 좋겠다, 뭐 이런 디자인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셔서 조언들을 많이 해주셔서 저는 그게 너무 기뻤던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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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. 네. 아.
혼자였지만.
그래요.
네.
감동을 받으셨군요. 네.
텀블벅은 조금 아직 예, 계획을 빨리 하고 싶었는데 좀 잘 안 돼가지고요.
네. 네네네.
네, 그거는 뭐 한 내년 초에 계획을 하고 있고요. 지금은 소박하게 네, 시민 여러분들께서 조언해주신 대로 그런 디자인을 좀 개발해볼까 합니다.
네. 네, 소박하게. 네. 그러세요.
용기를 얻어서.
야, 시민분들의 귀 기울이는 회사예요. 앞으로 대성할 만한 회사입니다.
네, 네, 지켜봐 주세요.
그죠? 그래요. 지켜봐달라고 박수 한번 주셔야죠.
<laughs>
지켜보신다는 의미로. 그래요. 좋습니다. 혹시 뭐 준비하신, 우리 회사를 이렇게 홍보하고